2강 시작합니다. 오늘도 명종이 제가 11시 45분에 세팅하고 15분 시작할게요. 두 번째 유형은 사전에 알고 갈 개념보다 좀 보기 문제를 먼저 풀고 갈게요. 첫 번째 문제는 다항식을 세우는 건데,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최차계, 최고차항 계수는 제가 K로 설정하겠습니다. 특별하게 정해진 게 없다는 뜻이에요. 그때 3차식 fx가 있다면 3차식 fx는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고 합니다. f1은 0, f2는 0, f3은 0. 요 세 조건을 만족하는 3차 방정식을 생성하라고 하면은 한쪽 변이 항상 0이기 때문에 1, 2, 3이 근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1, 2, 3이 근이면 우리는 x 빼기 1, x 빼기 2, x 빼기 3을 인수로 갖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쉽게 말해서 x 빼기 1로 인수분해가 되고 x 빼기 2로 인수분해되고 x 빼기 3으로 인수분해 된다는 거예요. 이 부분이 그냥 서술할 수도 있겠지만 정확하게 이유를 말씀하는 게 좋아요. 그 이유는 바로 인수정리라고 얘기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세 조건을 만족할 때 인수정리에 의하여 x 빼기 1, x 빼기 2, x 빼기 3으로 인수분해된다. 즉 fx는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3차, 차수가 알맞고 최고차항 계수는 제가 k로 설정한댔죠. 네, 이렇게 세워진다는 거예요. 두 번째 예시로 넘어갈까요? 똑같이 3차식 fx입니다. 이번에는 fx가 f1은 2, f2는 2, f3은 2. 한쪽 변이 0이 아니라 모두 2로 통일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 제가 예시 1번에서 한 거랑 비슷하게 이 2라는 친구들을 왼쪽으로 이항해서 한쪽 변을 무조건 0으로 맞춰줄게요. 2를 이항하면 빼기 2가 0이 되겠죠. 마찬가지로 두세 번째 조건도 다 이항을 시켜서 는 0, 는 0으로 맞춰줄게요. 그리고 식을 생성해야겠죠.
똑같습니다. Fx 빼기 2라고 식을 유추하는 거예요. 이 식에다가 1을 대입한 게 첫 번째 식, 2를 대입한 게 두 번째, 3을 대입한 게 세 번째 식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1, 2, 3은 새롭게 생성한 식의 근이 될 거고, 그럼 뭐 때문에? 인수정리 때문에. 인수정리 때문에 바로 x 빼기 1, x 빼기 2, x 빼기 3으로 인수분해 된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최고차항 계수는 k로 설정해줘야 돼요. 이게 이번 문제 푸는 유형의 예시 문제들입니다. 이 부분부터 먼저 확실하게 잡히고 나서 문제를 풀어야 돼요. 칠판 지우고 갈게요. 5번 보겠습니다. 5번 문제의 힌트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이 조건들을 제가 오른쪽에 한번 정리를 먼저 하겠습니다. F1은 2, 4분의 F2는 2, 9분의 F3은 2. 자, 이번에도 한쪽 변이 2이기 때문에 이 오른쪽 변을 0으로 맞추기 위해서 모두 다 이항할게요. 바로 이항하면 빼기 2는 0, 빼기 2는 0, 빼기 2는 0. 이제 식을 유추해 볼 건데 난이도가 조금 올라갔어요. 단순하게 f를 fx로 바꾸고 2는 2라고 두는 게 아니라 분모가 첫 번째 식엔 분모가 없고 두 번째, 세 번째에는 분모가 나옵니다. 이 부분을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이때부터 변하는 게 뭐고 변하지 않는 게 뭔지를 구분해 주세요. 오른쪽에 있는 2는 절대 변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식을 유추할 때도 절대 변하지 않은 상수로 2라고 세워줍니다. 하지만 그 앞에 있는 부분은 다 변하고 있어요. 그럼 항상 괄호 안에 있는 숫자부터 어떻게 변하는지 보면 1, 2, 3으로 변하고 있죠. 그런데 그에 반해 분모는 여긴 분모가 없었고 두 번째는 4, 세 번째는 9로 변하고 있는 걸 보면 이게 제곱수라는 걸 금방 알 수 있고 첫 번째는 분모가 없는 게 아니라 1의 제곱이 생략되어 있는 거겠죠. 그럼 우리는 식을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x제곱분의 fx 빼기 2는 0. 이렇게 말이죠. 그래서 절대 안 변하는 거는 항상 상수로, 우리가 보기에 변하는 것들은 연관성을 찾아서 x랑 관련된 변수로 잘 유추를 해줘야 돼요. 계속 가볼까요? 1, 2, 3을 집어넣었을 때 1, 2, 3을 대입했을 때 0이 되기 때문에 근은 1, 2, 3이고 뭐 때문에? 인수정리 때문에 x 빼기 1, x 빼기 2, x 빼기 3으로 인수분해 되겠죠? 그래서 이 오른쪽을 빼기 2, x 빼기 3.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는 문제에서 1이라고 알려줬기 때문에 맨 앞에 1을 붙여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렇게 풀면은 답이 안 나옵니다. 왜 그럴까요? 제가 이 부분에서 이렇게 넘어갈 때 분명히 인수정리를 쓴다고 했어요, 여러분. 그런데 인수정리란 건 다항식에서만 써야 합니다, 여러분. 여기 이 부분은 다항식 fx를 x제곱으로 나눴기 때문에 다항식이 아니라 분수식이에요. 즉 유리식이라는 거죠. 유리식, 분수식은 절대 인수분해가 되지 않고 인수정리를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행하면 차수도 안 맞고 답도 안 나올 거예요. 그게 아니라 다항식에 맞게끔 식을 변형해 주셔야 돼요, 여러분. 이 세 조건에서 분모를 없애기 위해서 양변에 분모의 값들을 다 곱하겠습니다. 첫 번째 식은 그대로, 두 번째 식은 4를 곱해야겠죠. F2 빼기 2 곱하기 4는 0. 세 번째 식은 뭐? 9를 곱해야죠. F3 빼기 2 곱하기 9는 0. 그러고 식을 유추할 때 똑같이 변하지 않는 2는 상수 2로, 변하는 값들은 괄호 안에 있는 숫자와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보고 유추합니다. 자, 요 x자리가 1, 2, 3의 변함에 따라 뒤에 있는 이 뒤에 있는 곱해져 있는 수가 제곱수로 변하고 있죠. 이 식입니다. 이 식에다가 1 넣고 2 넣고 3 넣은 게 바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조건이 될 것 같아요. 그러고 분수가 없죠? x로 나눈 값이 없기 때문에 이 식이 바로 우리가 찾는 다항식입니다. 그리고 인수정리를 써줘야죠. X 빼기 1, x 빼기 2, x 빼기 3. 자, 마지막이 제일 중요한데 여러분 이 식 세우기 유형은 마지막에 꼭 두 가지를 체크해야 돼요. 차수와 계수.
우변은 3차로 세워졌지만 좌변도 3차인가 확인해 봐야 합니다. 하지만 문제 속에서 fx는 3차 다항식이라 알려줬고 2x제곱인 2차를 빼봤자 여전히 3차입니다. 차수는 똑같아요. 그 다음 계수, 최고차항의 계수를 따진다는 겁니다. Fx의 최고차항 계수는 문제에서 1이라고 말해줬기 때문에 계수를 맞추려면 여기도 1이 곱해줘야겠죠. 마지막으로 이 2x제곱만 이렇게 이항하면 우리가 찾는 fx가 딱 나옵니다. 칠판 지우고 갈게요. 6번입니다. 6번 문제의 힌트도 제가 오른쪽에 적어볼게요. F1은 24, F2는 2분의 24, F3은 3분의 24, F4는 4분의 24. 자, 한쪽 변을 0으로 맞추기 위해 오른쪽에 있는 상수들을 다 이항할게요. 그러면 빼기로 모두 다 바뀌고 결과가 모두 0이 되겠지만 방금 5번에서 말씀드렸죠? 이렇게 식을 세우면 이 뒷부분이 x분의 24가 되기 때문에 뭐가 아니다? 다항식이 아니에요. 바로 분수식이죠. 분수식이면 인수정리 쓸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양변에 분모에 있는 숫자들까지 곱해서 다시 적을게요. F1 빼기 24는 0. 두 번째 조건은 2를 곱해서 2F2 마이너스 24는 0. 세 번째 조건은 3을 곱해야겠죠. 3F3 빼기 24는 0. 마지막은 뭐? 4를 곱해야죠. 4F4 빼기 24는 0. 이렇게 하고 식을 세우면 x, fx 빼기 24는 0이 됩니다. 왜? 24는 절대 변하지 않는 상수라 마지막도 24로 적어주고 괄호 안에 1, 2, 3, 4가 변하는데 그 앞에 숫자도 1, 2, 3, 4죠. 그래서 이번에는 x, fx인 거예요. 이렇게 식을 세워주고 인수정리를 바로 써야겠죠. 인수정리 써서 x 빼기 1, x 빼기 2, x 빼기 3, x 빼기 4 마지막엔 뭐 체크한다고요? 차수와 계수. 우변은 4차입니다. 그런데 좌변에 fx는 문제에서 3차라고 알려줬지만 앞에 x를 곱하니까 4차 맞아요. 24 빼봤자 여전히 4차입니다. 계수 따져야죠. 최차계. 좌변의 최차계는 문제에서 안 알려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변의 최차계도 우리가 알 수 없는 k라고 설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k를 구하기 위한 또 다른 힌트, 또 다른 조건을 봤는데 없어요. 조건이. 조건이 없더라도 이 최고차항 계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 방법은 조건이 부족한 경우에 항상 fx 앞에 새로운 녀석이 붙어 있을 거예요. 그 녀석의 근, 지금은 0이죠. 0을 대입해 주는 겁니다. 0을 양변에 쫙 대입하면은 앞에 곱해져 있는 0 때문에 fx는 어차피 사라지고 0 빼기 24는 k 곱하기 마1 마2 마3 마4의 곱인 이렇게 24가 나오겠죠. 그래서 k는 마이너스 1이 나옵니다. 그 최고차항 계수를 여기다 다시 대입해주면 우리가 찾는 fx가 완성이 돼요. 마지막으로 24만 이항하고 양변을 x로 나누기 전에 어떤 것만 딱 구하면 돼요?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는 마이너스 1만 대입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f-1 값을 구하면 그게 바로 답입니다. 여기까지 해서 2강 두 번째 유형을 마무리 지을게요. 뒤에 문제들로 연습해보세요. 감사합니다.